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2019년 10월 8일 9시 57분입니다. 아까 말했던 이제 해맞이공원 보시는 건 이제 인조 잔디의 축구장이고, 지금 옆에서 윈드타워의 소리를 윙, 윙, 윙 해서 바람이 사시사철 많이 불기 때문에 풍력타워가 단지로서는 아주 적합한 그런 모형을 갖습니다. 지금 이제 시설물 관람을 해서 잠깐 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수송기 같은데, <clears throat> 아, 그러네. 예. 옛날 우리 현재 쓰고 있는, 공군에 쓰고 있는 이게 뭐더라? C123 수송기. 예, 맞아, 맞아. 낙하산 타고 점프할 때도 많이 쓰고, 어쨌든 요거와 한국 공군의 전력 증강에 따라서 C-46D 수송기를 대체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었던 거였고요. 또 이쪽에 이제 설명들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정도? 그렇게 돼 있네. 여기는 훈련기 T-37C. 요 애칭은 트위틀리 버드라고 하는 1954년 최초로 비행을 하였고 77년에 1268대를 생산하고 양끝날개 연료통과 무기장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이쪽의 시설들을 보면 상당히 이쪽에 이제 인조 잔디구장 상태, 천연잔디 상태도 괜찮은 것 같고, 또 뒤편으로 미니 저게 족구장이야, 배구장이야, 미니 족구장 정도를 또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바람이 보니까 어쨌든 상당히 좀 많이 불고, 이쪽에는 이제 관측 통제기 5EA라는 관측 통제기를 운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상당히 시설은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또 계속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라 뭐 한여름에 오면 오히려 시원할 정도로, 조금 지나면 저희들도 약간 추운 계절로 되기 때문에 조금은 서늘할 수 있는 느낌이 되겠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는 이제 윈드타워들이 그만큼 바람이 많이 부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계절이 되면 추워서 아마 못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T-33A 훈련기, 그죠? 록히드 마틴사에서 개발한 훈련기로 슈팅 스타 유성 또는 별똥별로 불리우며 44년에 최초로 비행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F-86F 전투기 운영에 필요한 양성을 위해서 10대를 55년에 들어왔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우, 저쪽 윈드타워 앞에서 소리가 막 북북북 하면서 엄청 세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F-5B 한국 공군 초음속 전투기야.
돼 있고, 이거는 저희 쪽에 전시장에 있는 거랑 똑같네. F4D 팬텀. 저희도 이게 <laughs> 모형물이 하나 기증받아서 하는 게 하나 전시장이 있는데 저희 게 좀 새거다. <laughs> 하여튼 요거는 저희 전시장에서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봤던 거고, 지금은 이제 또 이쪽 바닷가 쪽으로는 이제 여기서는 보이진 않고 조금 더 올라가는데 이쪽으로 해서 쭉 이어지고, 오늘 하여튼 이쪽에서 저희 일행 탐방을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